단순한 명품 시계가 아니다. 시계계의 페라리라 불리는 브랜드 리차드 밀. 이천일 년 시계 산업의 판을 흔들기 위해 한 명의 혁신가 리차드 밀이 브랜드를 창립했다. 기존의 전통적인 시계 브랜드와는 달리 리차드 밀은 에프일 경주차, 항공기, 우주 기술에서 영감을 받아 시계를 개발했다. 케이스는 초경량 티타늄과 카본으로 제작되고 무브먼트는 충격을 견디는 서스펜션 구조로 설계되었다. 이 덕분에 라파엘 나달은 리차드 밀 시계를 차고 테니스 경기를 할 수 있었다. 보통 시계라면 충격으로 망가졌겠지만 리차드 밀은 삼만 지의 충격을 견딜 수 있었다. 하지만 이런 기술력엔 가격도 따라간다. 가장 저렴한 모델도 삼억 원대부터 시작하며 한정판 모델은 수십억 원을 기록한다. 희귀 모델은 경매에서 백억 원 이상에 낙찰되기도 했다. 손목 위에 슈퍼카. 이것이 바로 리차드 밀의 철학이다. 단순한 시계가 아닌 최첨단 기술이 담긴 예술품. 그 이름은 바로 리차드 밀이다.